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빡종타 투에서 화내면 떨어지기입니다.
아, 오늘은 미션이 있군요.
우와!
여러분들, 빡종, 저희가
맞습니다.
맞습니다.
빡종 타투를 하는데, 한 번이라도 화를 내면 그냥 태초로 와야 되는 거예요.
아, 맞습니다.
그죠?
맞습니다.
자, 빡종 타투는 원래 빡치면 종료하는 타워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한마디로 그러면 빡쳐하면 안 된다는 거네요. 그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러면 화를 내지 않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빡종 대신 빡 떨입니다.
지금부터. 자, 여러분들, 우리 십만 얼마 안 남았는데 구독 많이 좀 부탁드릴게요.
아! 심만 심만 되고 싶어.
뿌잉뿌잉. 이게 안 올라가요? 어, 올라가졌다.
지금 현재 촬영일날 주말이라서 저희 지금 텐션이 아주 많이 올라가 있는
우!
아,
상태거든요.
주말 주말 좋아.
맞아요. 아, 아, 여기 어디야? 아, 진짜. 어,
어, 떨어지세요.
어, 아, 화냈다. 아, 저 화냈으니까 떨어질게요.
떨어지세요, 떨어지세요.
이거 좀 일부러 한 것 같은데?
아니야.
아,
맞습니다.
아닙니다.
떨어졌네, 나이스.
<laughs> 자, 빡종타투 어디죠?
<laughs>
아, 여기, 여기구나.
이러면서 가면 돼. <laughs> 떨어졌네? <laughs>
좋아요. 여기 맵이 되게 좁네. 아, 떨어졌어.
그리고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어, 근데 굉,
그래요?
그래서 좋아.
근데
여,
<laughs>
굉장히 어려워요.
여기 뚜아가 맨날 하자고 했던 데거든요. 오늘에서야.
드디어 하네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요.
<laughs>
진짜 재밌어요. 떨어졌네요.
<laughs>
와우, 정말 신기해요. 아, 근데 저 이미 태초인데 한 번만 낼게요.
그래.
으아!
<laughs>
아픈 길만 걸어요.
지금 빡종 하실 건가요?
어, 떨어졌네.
아픈 길만, 아픈 길만 걸어요.
아, 진짜! 아, 예.
떨어지세요.
<laughs>
저는 정말 싫어요, 여기가.
Sit down, please.
니니니니나나
정말 어려워요.
Sit down, please.
니니니니나나나 우에유 우에유
Come down, please.
뀨, 뀨, 뀨.
걸어게리던 호!
진짜 화내면 안 돼요. 저 오늘 깨, 빼야 된단 말이에요. 아, 그리고 이 미션 한 개 추가합니다.
뭐예요?
깨기요.
Wow, unbelievable.
깰 수 있나요? 못 깨잖아, 어차피.
아니, 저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실력이 늘었거든요.
맞아요. 저 빡종타 원 깼어요. 버그로.
어?
버그로 깼어요. 빡종타 투.
뭐? 뭐래? 뭐래?
버그요.
뻑뻑. 나만 거기, 나만 거기 못 깼습니까, 지금?
아! 떨어졌어요. 저는 여기 처음 해봐요.
진짜요?
처음이에요?
왜 처음 해봅니까?
아, 왕초보, 왕초보.
초보라고 하지 마세요.
그럼 화내시죠?
여기 워럽할 수 있습니까?
예, 짜증나!
어, 화냈으니까 태초로 오겠습니다.
저 이미 태초라서 화내대요.
티.
난 태초니까. 우와!
<laughs>
<laughs> 와서 고릴라, 고릴라 세 마리들이 지금.
자, 가볼까, 이제?
빡종타를 깰라고 노력 중인 고, 고릴라 세 마리.
슈, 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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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아, 화냈으니까 떨어지, 아, 떨어질게요.
어.
떨어지세요.
어차피 지금 태초 근처, 근처라서,
양심껏 떨어지기. <laughs>
태초 근처라서.
다, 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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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 여기 빡종타투 사람들이 많이 하네요.
키스타.
그러게 말이에요.
인기가 많나봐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재밌던데.
뭐요?
트롤타.
어, 그거 재밌었지.
<laughs>
아, 아, 그거 재밌어요. 근데 진짜 쉬워, 쉽거든요?
예.
트롤 때문에 못 깨요.
아니, 제가 참교육 해주면 되죠.
싸대기.
싸대기로.
아, 그건 맞아요.
요, 요, 요. 특히 빡종타 가면은 사칭이라고 하는 분들 많은데 사칭 아니에요.
어, 서사치!
사칭 아니에요.
I, I'm so very sad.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사칭, 이,
Oh my god.
아, 나 나오게 해달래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저 나오게 해달래요.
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우리는 사칭 아닙니다.
이름 불러드릴게요. 세연 이천십사 님. 어, 이천십사 년.
아, 우리랑 동갑, 동갑?
뚜아뚜지랑 동갑.
아, wow, my
자, 그러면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god.
오늘부로 친구하죠. 세연이. 어, 이름 세연. 어? 뚜아 이름 세연. <laughs> 세연이야, 이름.
My best friend, yo.
뚜아, 뚜아도 이름이 세연이거든요.
그, 그 사진, 사진 찍으세요.
자, 사진 이렇게 찍을게요. 자, 인증입니다. 저희 짭 아니고 사칭 아니고 여기서 찍을게요.
아, 잠깐만 기다려!
와, 기다려요.
하나, 자, 하나, 둘, 자, 어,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어딥니까? 어딥니까? 내가 갈게요. 어디야, 어디야? 저기다, 저기다.
자, 이렇게 찍을게요.
기다려, 기다려. 나도 갈게, 나도 갈게.
찰칵, 찰칵, 찰칵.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자,
나 곧 간다, 간다. 아, 눌렀다.
자, 사진, 사진 찍읍시다. 자, 이렇게 말할게요. 사진, 사진 찍읍시다. 일 층에서 찍읍시다. 일 층에서 사진 찍어요.
오케이.
뚜빠가 누구야? 어, 어.
접니다! 자, 여기서 사진 찍자. 딱. 딱 서봐.
왜 안 오시지?
자, 이렇게 알아봐 주시는 분들 감사하니까 같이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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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도, 나도 끼워줘요.
<laughs> 자, 영상 찍겠습니다. <laughs> 다들 일렬로. <laughs> 너무 사이좋다. 자, 자, 찐입니다.
아, 우와, 대박.
자, 자, 아, 비, 어, 타노스 비켜주세요.
어, 타노스다! I you know, I'm a legend, 타노스.
레전드 차이나. 자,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찰칵.
저, 저도.
네?
여러분, 빡종타 말고 트롤타로 가는 게 어때요?
트롤 타러 가자. 바이바이!
네?
바이바이!
바이바이.
자, 와, 트롤타 그리웠습니다.
우와, 대박!
자, 왕손 싸대기가 없는 척 시작해 보겠습니다. 비비비비빔 비빔.
가죠!
저희는 지금 여러분들 빡종타 투에서 정말 빡종을 했고요. 자, 트롤타로 왔습니다.
잠깐만, 저 못 들어갔어요.
맞아요.
왜 못, 왜 못 들어왔죠?
빡종 해봅시다, 우리.
아파가 안 터졌어요.
우리 빡종 해봅시다!
어, 어.
하하하하하!
나는 수봉이요.
아!
아, 여러분!
아, 어, 근데 티, 근데 트롤 안 하는데?
아, 진짜?
저희 틱톡 안 해요? 머릿속에
안 하네!
와! 나이스. 자, 여기서 트롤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죠, 여러분들? 참교육 당해요.
저 갈게요.
어, 트롤했어.
어, 잠깐만, 나, 나 들어가겠어!
<laughs> 날려버렸어, 내가.
어, 있어. <laughs>
아, 맞다. 아빠 번호가 있지.
<laughs> 자, 날렸습니다. 마음껏 지나가세요.
아, 너무 웃겨.
자, 마음껏 지나가세요.
아.
트롤은 제가, 제가 처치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저 갑니다.
어, 저 good boy래요, good boy.
Good boy.
예. 오, 예.
Good boy.
Good boy.
I am a good boy.
<laughs> I am a good
Good boy.
Boy,
boy. 트롤하면 내가 가만히 안 있어.
빵빵, 빵빵, 제레레레랑.
<laughs> 제 트롤.
어서, 어디서 궁뎅이 때리는 소리가 이렇게.
<laughs> 제가 트롤해서 내가 또 약간 또 참교육을 했습니다.
날려버려.
트롤은 가만둘 수 없어요. 죄송하지만.
아버지! 좋았어요.
<laughs> 어, 너네, 너네.
아버지! 어, 떨어졌어.
안 돼!
어떡해. 누구야? 야, 아빠가 다 날려버려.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엄마! 엄마! 오케이!
좀 조용히 좀 해라 좀.
어, 알겠습니다.
진짜 죽겠네 그냥.
<laughs> 너무 시끄럽대요.
죄송합니다.
오, 왔다!
안 해?
네.
<laughs>
입 다물, 입 다물고 해. 입 다물어. 어?
저 사람 트롤 했는데. 저 사람 없애야 되는데. 자, 아, 아.
아, 아빠, 아빠, 이 삐쩍 마른 사람 좀 날려버려.
왜?
자꾸 트롤 하잖아.
아, 진짜? 아, 그렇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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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laughs> 어, 죄송합니다.
아, 이 사람, 이, 저 사람, 저 사람 건너가서 쫓아가!
아, 아, 진짜. 아, 죄송해요. 아, 진짜.
아빠, 쫓아가.
아, 제, 제 트롤, 제 트롤 날려야 되는데.
아니, 아빠 뭐해?
저, 저 사람
아, 미안합니다.
뭐 하시는
쫓아가.
<laughs> 싸, 죄송해요.
거야?
아, 트롤을 날리려다가, 아, 너무 열받네.
수아야, 트롤하면 안 되지.
어?
수아야!
지금 또 트롤했어? 어? 이리 얼, 이리 와볼래?
아니야, 나 안 했어.
응.
와! 아빠 저 사람 트롤했어!
<laughs>
이거, 이거 아줌마, 이, 이 사람 아줌마,
나도 가볼게.
저 아줌마?
아줌마. 어!
음, 둘 다 살까, 그냥?
<laughs>
둘 다 사서 날려버리자.
트롤 날렸고요.
자, 나 둘 다 살게요.
<laughs> 자, 트롤은 제가 가만두지 않을게요.
양치 한 잔 사서.
난 그냥 안 살래.
왜?
아빠가 복수해줘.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맞아.
<laughs>
우리 아빠 손은 매워요.
난 이번에 트롤텐을 깨볼게. 너무 깨고 싶어.
그래. 아, 나도 깰래. 아, 나, 나 여기 보안관 안 해.
나도! 잠깐만, 여기 화내면은, 알죠?
아, 아, 맞아. 여기서 화, 여기서 화내면 태초 가요.
아, 맞다! 맞다, 맞다. 난 근데 화 안 냈어.
저도 안 냈습니다.
나도, 나도 안 냈어요. 아, 나 냈구나. 자, 그럼.
자, 평온하게 할게요, 전.
근데 저 화내면서 떨어졌기 때문에, 완전히.
네.
자, 저 사람 트롤하려고 그런다. 나이스, 나이스. 어떡해?
어, 그러네. 그럴 수도 있겠네. 뭐지? 어, 쟤 혹시,
트롤 테러!
님, 제발 저 살려주세요.
어, 어, 저 마네킹 아저씨.
어, 뭐야? 쟤 트롤이야?
아, 맞는 것 같아. 트롤인 것 같아.
아,
지서봐.
지섭아.
동댕이 맞출 준비해라. 에우!
아, 지섭이가 트롤이라고?
어, 아니? 그냥. 호, 예. 찹찹.
아! 나 혼자 떨어졌어, 그냥.
그냥 실수로.
<laughs> 아, 뭐.
루마, 루마, 루마.
어, 우리 다 여기 있어, 지금.
저 사람, 저 사람.
톰보이.
누구, 누구, 누구?
우, 우, 우와, 우와.
아, 저거 진짜로 하지 마세요.
왜 나도 왔어?
루마.
워록 가능한 분 저 아니에요.
Stop that, please.
저 못 가능해요.
아!
아, 아, 어떻게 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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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너무 킹받네요. 어떡하죠, 이거?
워룹 해볼까? 워룹, 워룹. 냐!
저, 아, 아, 얘, 아, 저 양탄자로 간다.
<laughs>
아,
어?
저를, 저를 자극했습니다.
아, 진짜 났어. 대박.
대박. 자, 끝까지 가자!
<laughs> 빠바바바.
어, 아빠, 아빠!
그 트롤 있는데 가서 밀치기 손으로 날 보죠.
어, 그러려고.
<laughs> 다시 왔어. 뿅.
<laughs> 참교육!
오케이!
<laughs> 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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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
아주 나이스!
쾌감, 쾌감.
<laughs>
이건 솔직히 엄청
와, 이거 진짜,
아, 여러분,
쾌감이다.
이거 진짜 좋다, 이거.
저 어때요? 멋있나요?
네. 헙! 이 사람이 헙이래, 헙.
자, 지나가세요.
헙.
지나가세요.
딩디딩딩. 트롤 안 해요.
오늘은 아빠가 경비원.
트롤 안 합니다. 자, 트롤 제가, 제가 참교육 해드릴게요, 다.
다 날려버렸어요.
어, 잠깐만!
<laughs>
나 혼자 떨어졌어. 나 왜 이래?
어, 자, 참교육합니다, 트롤.
왜 자꾸 혼자 떨어져?
트롤 하면 가만 안 둬요.
아빠 여기 있어? 여기 있어야 돼.
어, 여기 있을게. 이 자식이, 어, 어, 미안해. <laughs> 엄한 사람을 날렸어. 미안합니다.
<laughs> 이, 그때 아빠가 갈 겁니다.
자, 비. 자, 이걸로 깰게요. 봐봐. <laughs> 두지야.
무지개가 있어.
<laughs> 이걸로.
대박.
어, 아빠 잠깐만.
자, 깼습니다.
아빠.
와, 왜?
그 저기 저기 세 갈래 길 있잖아.
어.
깨기 전에 저거. 저거 무슨 길인지 좀 알려줘.
어, 어, 알았어. 와우. 오케이.
<laughs> 어, 맨, 맨, 맨 오른쪽 거?
어, 어, 어. 여기네요, 여기. 아, 왜요? 어.
오케이.
여기네요. 릴르르.
화는 트롤타에서는 별로 안 나네요. 왜냐면 제가 트롤을 참 기억했기 때문에.
<laughs> 오히려, 오히려 웃음만 났습니다.
빡종타에서만 화가 좀 났을 뿐, 그죠? 맞아요. 빡종타에서 트롤이, 빡종타에서 화가 좀 났을 뿐.
<laughs>
제가 지금 여기서 지켜보고 있어요. 트롤 있나 없나. 여기 보고 있어요, 지금. <laughs> 트롤 있으면 바로 날아갈게요.
테러 있으면 바로 날아가서
트롤 감지단입니다. 자, 우리 뚜아, 또, 자, 우리 뚜아뚜지는 마음껏 게임을 깨, 깨주세요.
아, 여기서
알았죠?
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잠깐만, 이거 어떡해!
저 뚜아 응원하러 갈게요. 저 뚜아 저기 위에 있거든요.
잠깐만요. 이거 어떡해요. 바, 바로 옆에서 응원하기.
뚜아야! 뚜아, 뚜아 바로 옆에서 응원해줄게요. 뚜아!
야! 와! 오, 야, 야, 야!
뚜아! 천천히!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아니, 아빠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알았어, 알았어.
어!
어, 또 화이팅!
잠깐만, 근데 여기, 어, 사라지는 건데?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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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와! 우와! 나랑 가, 나랑 같이 가자.
잠깐만, 여기 알려줘야 돼!
여기, 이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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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거 왼쪽이야. 아니, 오른쪽이야, 오른쪽.
아, 오케이. 깼다! 어, 잠깐만, 아닌데? <laughs>
이것까지 건너야 됩니다.
잠깐만, 근데 여긴 여기까지 깬 걸로 해주면 안 돼요?
안 돼요.
아, 끝까지 가보세요, 그래도.
자, 또 화이팅!
왔다리 갔다리.
야! 이 녀석이 거기서 떨어지다니. 왜 떨어져요? 다 와놓고서. 아, 진짜.
잠깐만, 잠깐만, 나 진짜 너무 억울하거든?
거기, 거기서 떨어진다규?
빨리 와. 아, 진짜.
잠깐만, 나 진짜 너무 억울하거든?
어이가 없네요, 진짜.
나 진짜 너무 억울하거든요?
아, 억울할 것 같아요. 위에 봐봐, 서야.
어?
<laughs> 트롤 보안관 지금 지켜보고 있어. 트롤하면 바로 떨어져서 싸대기로 날려버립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봐주세요.
나 여기 또 왔어! 나 또 왔어!
어, 또 갈게, 내가. 빰빠바밤 빰 빰바라밤밤밤 출동!
잠깐만, 잠시만요!
뚜아다. 띵띠린 뚜아 뚜아. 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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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뚜아야!
아니, 아니!
아, 진짜.
뚜아의 몸조각이.
오, 잘한다. 잘할 수 있지? 오, 잘한다. 와! 같이 하자.
아, 진짜.
떨어졌어요.
뚜아야. 내가 먼저 가볼게, 뚜아야. 봐봐.
아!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왜 잘하지?
이렇게 하면 돼.
잠깐만.
나도 가고 싶다.
어, 나 왜 잘하지?
어우, 어우, 어우. 와! 축하해, 앉아.
깼다! 대박! 잠깐만, 나 왜 거꾸로.
유후! 자, 저는 깼고요.
대박! 나 깼어! 나 깼다규! 나 깼다규!
축하해!
아니,
<laughs>
아니! 태초, 태초로 와봐. 이거 못하면.
일 층으로 가자. 자, 뚜아도 깼으니까 저희는 여기까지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트롤 하다가 언제든지 트롤한테 막 막히는 날이 오면 저를 불러주세요.
예!
바로 출동해서 싸대기로 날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트롤타임은 뚜빠가 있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십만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구독으로 저희 실버 버튼 좀 받게 해주세요. 그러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